몸에 힘 빼. 야, 다 뛰어야 돼.
아니 왜? 우산 없지? 아니 대표.
아니 확실하게 마크.
뒤에 있다, 뒤에 있다. 세컨 볼 봐야 돼, second ball.
같이 올려야 돼, 같이 올려야 돼. 올릴 거면 같이. 파울 내지 마, 파울 내지 마. 같이요.
에.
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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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야, 창훈아, 좁혀, 좁혀.
오케이.
창훈아, 돌아 뛰어, 돌아 뛰어.
오케이.
라구랑 걔 준비해 윙을.
너네
이나 어째
밀리면 안 돼, 밀리면 안 돼, 집중해.
야, 9번 흘리는 거 봐야 돼, 흘리는 거. 손 봅니다, 손 봐. 9번한테 줘, 9번한테.
일단 해, 일단 해.
아, 라구야, 바짝 붙어줘야 돼.
오케이.
랑호 좀만 더 붙어줘, 좀만 더.
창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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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훈. 그치. 창훈아, 반대뻥, 반대뻥, 반대뻥. 까비.
핸들 아니야? 손 맞지 않았어?
아, 파울이다 이거.
아, 기본적인 실수를 왜 자꾸 하냐. 집중해, 집중해, 라바바 집중해. 똑같은 거 아니야?
아, 근데 도현이 형은 뒷발이 이렇게 들렸고, 네, 뒷발이 들렸고, 그리고 막 연결이 이렇게 돼가지고 팔이 펴지면서 나가야 돼요.
와, 지리는데?
킵이래 킵. 오케이, nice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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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Nice 킥.
도현이 침착하게, 침착하게. 사이드, 사이드.
오케이.
야, 넘어지면 소리 질러. 태양 어필해, 어필해.
콜, 콜, 콜. 이나, 이나.
오케이.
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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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 아, 노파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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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파울.
에, 공만 써, 공만 써. Referee call, referee call. 야, 우리는 말하지 마, 우린 말하지 마.
박스 밖이에요, 박스 밖.
아니, 드로잉이야.
아, 드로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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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로잉. 아, 다행이다. 봐야 돼, 봐야 돼, 봐야 돼. 창훈아, 창훈아. 콜, 콜, 콜. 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됐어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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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파울, 파울 좀, 파울 좀 마. 태연. 오케이, 태연. 나이스 도현.
창원이 가줘, 창원이 가줘.
한 번 더, 한 번 더 해야 돼. 도현, 도현, 도현. 오케이, 도현. 오케이. 콜해줘, 지원. 나이스. 아.
아이고. 야, 도현이 기다려, 도현이 기다려, 도현이 기다려. 야, 파울하지 마, 파울하지 마. 야, 파울하면 안 돼.
기다려, 기다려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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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라인 맞춰, 라인 맞춰.
그러니까 반대로 나와야 되는데 왜 자꾸 똑같은 데로 차는 거야, 미드필드에서.
우리가 응원해야 돼. 우리 조용하면 안 돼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왼발이다, 왼발!
안에 준비, 안에 준비.
나갔다, 나갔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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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갔대.
끝까지 얘들아, 끝까지. 상황 좋아, 상황 좋아.
아. 오, 지원 나이스.
라고 뛰어, 라고 뛰어야지! 아, 라고 왜 이렇게 안 뛰냐? 우리 지금 일선에서 지원이 말고 뛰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. 더 대가리 받고 앞으로 뛰어야 돼.
콜, 콜, 콜! 랑호! 오케이. 명호 나이스, 명호, 명호. 에이!
그거 파랑 우리가 좋아. 파랑 우리가 좋아. 얼마 안 남았다. 얼마 안 남았다.
2분! 라밤바! 2분, 2분! 지원 쪽 보면 된대, 지원 쪽. 지원, 지원. 아, 까비.
아, 왜 공중볼이 안 된다.
뒤에 커버, 뒤에 커버.
완건, 완건. 나이스.
갖고 해.
에이!
좋아, 좋아.
완건이 형이 차는 것 같은데?
에. 아, 뒤집어 입어 헷갈릴 수 있어. 우리가 헷갈려. 우리가.
아, 까비. 1분, 1분 나왔다, 1분! 1분!
야, 1분 남았어. 1분, 1분.
저기.
아이, 머리 쳤는데 이거. 쎄 머리, 쎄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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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아니야, 화내지 마, 화내지 마. 화내지 마, 화내지 마.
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태양이 형 끝나고 바로 교체하잖아, 교체하잖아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집중해, 집중해, 집중하자.
나이스. 아.